8월 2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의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라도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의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자, 우리는 앞선 본문에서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 성공적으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야손과 그를 따르던 불량배들이 데살로니가로부터 베레아까지 쫓아와 소동케 하니 이제 아덴으로 그 장소를 옮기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을 합니다. 성경은 전도를 아주 성공적으로 잘 하였어도 우리에게는 계속 시험이 존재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 사단은 우리를 더 넘어뜨리려 합니다. 이 시험을 이겨내는 방법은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움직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홀로 아덴으로 갔던 바울은 선교지에서 혼자 남게 된 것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홀로 실라와 디모데가 오기를 기다리던 와중이었습니다. 자, 아덴이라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헬라식 이름인 아테네인 이 지역은 이곳에서 철학과 문학, 그리고 예술 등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이러한 에덴 지역은 지성 또는 이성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 어느 지역보다 우상들이 넘쳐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스 신화가 존재했던 지역이었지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많은 신에게 제사 지내는 성전들이 버젓이 세워져 있는 종교적인 신념이 가득한 곳이 바로 에덴이었습니다. 인간의 지성을 추구하는 곳에서 오히려 종교성이 두드러진다는 것은 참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이것이 인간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지성의 그 끝은 결국 하나님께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지요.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며 도시를 둘러보고 있던 바울은 우상들이 가득한 이곳에 격분하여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변론하는 바울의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 철학자들과도 변론을 합니다.
에피쿠로스파는 신은 인간의 삶에 직접 관여하기보다 자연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알려지는 존재일 뿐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삶의 목표가 쾌락을 추구하는 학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조적으로 스토아 학파는 금욕적이고 범신론적이며 인간의 고된 노력으로 신과 가까워질 수 있다고 여기며 결론적으로는 신을 부정하는 학파였습니다. 이들은 자신 스스로가 세상의 선구자의 역할을 하는 것을 추구하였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즐겨하였습니다. 우상이 넘쳐나는 이 아덴에서 바울은 격분하여 변론을 합니다. 여기서 격분하다라는 이 단어를 원문적으로 직역을 하면 그 속에 있는 그의 영이 분노로 타오르고 있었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열정적으로 변론했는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간적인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난 그 거듭난 영으로 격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열정적인 바울을 바라보는 철학자들의 시선은 냉담합니다. 바울을 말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말쟁이는 수다쟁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 말은 아주 가벼운 사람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철학자들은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이 이방에 있는 또 다른 어떠한 신, 그 신을 전하는 것으로 여기며 그를 무시하는 듯 바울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철학자들은 지적 호기심에 새로운 가르침이 있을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이죠. 21절을 보시면 이 철학자들의 이 아덴 사람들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았음이더라. 그들은 새로운 지식을 듣는 것 이외에는 시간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바울은 22절부터 31절까지 아레오바고라는 의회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바울의 설교는 이들이 지금까지 믿고 있던 신념과 전혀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바울을 조롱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의 말을 다시 들으려고 하면서 그의 말 실수를 파고들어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싶어서 다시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나옵니다.
자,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자 바울은 이제 아레오바고에서 자리를 떠납니다. 바울은 그곳에서의 전도는 실패한 것 같다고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몇 사람이 복음을 듣고 믿고 따르게 되었다고 언급합니다. 비록 많은 사람이 회심하는 그런 엄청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바울의 선교의 열매가 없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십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거룩한 의분을 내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사도 바울은 아덴의 우상에 가득한 것을 보고 분노하였습니다. 그 분노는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하나님께서 바울의 마음속에 일으키신 거룩한 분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아닌 것들이 판치는 이 세상에 거룩한 의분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덴이라는 도시는 지혜와 전쟁의 여신인 아테나를 기념하기 위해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여신뿐만 아니라 신화에 등장하는 그 많은 신을 모시는 신전이 존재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영적으로 타락했고 각자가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신들을 찾아가 자신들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제사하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 신 중에 하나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아덴은 그리스 문화, 철학, 과학, 수사학 등이 꽃을 피웠으며 민주주의의 기초가 내려진 곳입니다. 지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이상향 같은 곳이 바로 아덴입니다. 지식인들은 그곳에서 변론하는 것이 큰 자랑거리가 되었을 것이고, 또 이곳에서 여러 가지 사상들로 변론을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지적인 사람으로 지적으로 탁월한 사람이라고 칭찬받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스스로 지혜로운 자들이라고 자부하는 아덴 사람들을 향해서 분노했습니다. 그 속에 역사하는 사단이 지식을 앞세워 그들의 영안을 가리워 하나님 대신 허다한 우상들을 만드는 것에 격분했습니다. 바울의 격분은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만 실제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 속에 역사하는 사단에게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쉽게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내 생각과 다르다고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이 세상의 무지와 불의에 대해서는 의분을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세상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바른 소리는 내 소리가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걸러진 소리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세상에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듣는 우리 사랑하는 행복을 전하는 성도, 행복을 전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불의한 곳에, 하나님이 없는 곳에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각자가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의분으로 사탄이 판을 치는 그곳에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는 전달자로서 살기를 결단하시는 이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둘째, 전도를 위한 열심은 하나님이 열매를 맺어주십니다. 사도 바울의 아덴에서의 변론은 겉으로 보기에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냉소와 조롱이 가득합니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의 그 성공적인 선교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 바울의 변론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레오바고의 관리자 디오누시오라는 사람과 다마리라고 하는 여인과 또 다른 몇몇 사람들이 믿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열심히 전도를 해보지만 열매가 없는 것 같아 낭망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분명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커 보이지 않더라도 소수의 사람들이 믿게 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전도의 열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열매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의 믿음의 수고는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믿고 오늘도 내 이웃을 위해, 내 가족을 위해 복음 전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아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 너무나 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없는 곳, 사단이 지배하고 있는 곳에 우리가 거룩한 의분을 낼 수 있도록, 거룩한 분노를 낼 수 있도록 그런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것은 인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거룩한 분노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그곳을 다스리심을 선포하는 가운데에 그것을 주님께서 다스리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분노, 하나님 거룩한 의분을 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전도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열매 맺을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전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지금 눈앞에 열매들이 없더라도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때에 열매 맺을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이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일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결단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